황희두 노무현 재단이사 게시글입니다. 밈 전쟁을 통한 천이십 혐오의 놀이화.
이십 년 가까이 인맥 파르 자금 플러스 정보 네트워크로 공론장 내 혐오와 조롱을 유행시키며 문화 전쟁을 벌여온 세력의 고리를 이번에 반드시 끊어내길 바랍니다.
그런 글들을 국정원 같은 곳이 조직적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섞여 있겠지만 그때는 몰랐죠. 나중에 그 상당수가 이명박에 대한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공작이었다는 걸 알게 돼서 싸워야겠다고 뒤늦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 별명이 인터넷 대통령이었잖아요. 한나라당이 인터넷을 한 줌으로 보다가 충격을 받은 거죠. 노 대통령이 당선되자 그때부터 당 차원에서 사이버 전사를 양성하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만 명, 십만 명 이런 키워드들이 지금도 찾아보면 흔적이 남아있어요. 신천지도 이천삼 년부터 이런 문건을 만듭니다. 한나라당 서청원 대표 지원건 이런 식으로 노사모를 능가하는 온오프라인 조직을 만들자고 하면서 이공삼공을 타깃으로 찍습니다. 이공삼공이 한나라당을 지지할 수 있게 온오프라인에서 활동하자는 대외비 문건이 있어요. 너무 종교적인 걸 걸리지 않도록 해라. 금지하는 아이디 예시 같은 것도 남겨놓고요. 정부 차원에서 본격적으로 나선 건 이명박 정부 때 원세훈 국정원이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를 계기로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 사이버 심리전을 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신천지가 지금 야당 쪽과 연계돼서 활동한 게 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이면 지금 벌써 이십 년이 넘은 일인데 그때 이십 대는 지금 사십 대가 돼 있는데 지금 사십 대는 민주당 지지가 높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당장 큰 파괴력이 있었던 건 아니네요.
그렇죠. 주요 키워드 중에 하나가 가랑비 옷 젖듯입니다. 실제로 여러 조사를 보면 이명박에 대해서는 특히 이십 대 남성들이 튀는 조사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게 딱 과거에 저 같은 사람인 거죠. 특히 민주당 하면 페미니즘, 종북 프레임에 걸리거든요. 그때도 중국 얘기 좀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한 인터넷 방송인이 펨코의 집단 좌표 찍기에 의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셨고요. 그런 일이 벌어진 사이트인데도 불구하고 이준석이라는 정치인은 전혀 문제의식이 없어요. 공정과 합리 코스프레에만 에너지를 쏟고 있는 정치인이라는 그 실체를 좀 더 많은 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게 다 뭐 공작으로 만들어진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여태까지 벌어진 일들을 보면 꼭 굵직한 이슈가 아니더라도 공작 세력들이 개입했었다는 것만큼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세력만큼은 확실하게 이번에 뿌리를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그 짓을 저질렀던 사람들을 뿌리를 못 뽑아서 윤석열 정부 때 그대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사이버 내란 특별법 도입하고 문화전쟁, 밈전쟁에도 많은 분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뿌리 뽑을 수 있다고 보세요?
최소 십 년을 보고 있습니다. 헤드들부터 일단 시작해서 드러나는 사람들부터 하나씩 대응하려고 합니다.